우리 사도신경으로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스가랴 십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스가랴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아멘. 네, 스가랴서가 이제 거의 마치고 있, 마쳐지고 있는데 스가랴서는 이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전반부는 우리가 봤듯이 스가랴가 하룻밤 사이에 환상 여덟 개를 봅니다. 여덟 개를 본 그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세상을 심판할 하나님의 계획, 이제 요거 좀 말해줬고요. 이제 후반부는 이스라엘의 미래는 어떻게 회복될 건지 그걸 쭉 얘기하고 있죠. 에, 말씀드렸듯이 스가랴 선지자 당시에 성전 건축이 뭐 십오 년 내지 십육 년 정도 이렇게 중단이 됐었습니다. 그때 이제 학개 선지자가 일어나서 백성들에게 이제 뭐 하고 있냐, 빨리 성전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해야 너희 삶도 회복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에 반해 이제 스가랴 선지자는 눈에 보이는 성전 재건 뭐 이거 좀 그 직접적으로 거론하기보다는 이제 그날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씁니다. 그날. 그래서 하나님이 앞으로 보내주실 메시아, 아, 이걸 기대하게 하면서 너희들의 마음 성전 재건이 훨씬 더 중요한 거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날이라는 단어 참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일 절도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에게 열린다. 어제도 그날 뭐 열두 번, 아, 그 십이 장에는 일곱 번이나 나왔고, 어, 내일도 네 번 뭐 이렇게 나옵니다. 말씀드렸듯이 그날은 무슨 날이냐면 회복의 날이에요. 진정한 구원의 날. 그러니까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릴 거다라는 말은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진정으로 용서를 빌고 회개하면, 어제 그랬죠. 하나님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겠다. 그 간구하는 심령이 뭐라 그랬어요? 용서를 비는 심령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용서를 빌고 회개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거 버리면 그때 너희는 참으로 회복될 거야. 이 말이거든요. 어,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여전히 힘들었어요.
나라는 돌아오긴 했지만 돌아오긴 했지만 여전히 나라는 힘이 없고요. 그리고 일단 자신들의 삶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체가 힘이 든 거예요. 현실이 이렇게 힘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구원, 그들이 생각하는 회복은 뭐였겠어요? 우리 삶이 좀 나아지는 거, 내가 좀 먹고 살만해지는 거, 그거였거든요. 그래서 성전 재건 사업도 중단해버린 거죠. 아니, 하루하루 살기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성전 건축이에요? 내 살 집도 없는데 무슨 성전 건축이에요? 그래서 조상들이 시작한 성전 재건을 한 이십 년 가까이 방치를 해놓은 거죠. 그들은 자신들의 형편이 좀 나아지고 내가 좀 상황이 회복되고 나면 그때 성전 지을게요. 그러면서 이제 방치를 한 겁니다. 이제 그 사람들뿐만이 아니죠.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서 나오는 그 가시덤불 밭이에요. 길가 같은 밭, 뭐 돌밭, 가시밭. 그 중에서 예수님이 제일 명확하게 말씀하신 것은 가시덤불이에요. 어, 뭐라고 해석을 하셨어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을 막아 열맺지 못하게 하는 땅이다. 이렇게 딱 정확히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 근데 성경은 얘기해요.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주님과의 관계, 예수님께 붙어 있는 일, 거기에 먼저 시간을 써봐. 그러면 너의 모든 것이 다 채워질 거야. 이게 말씀이죠. 왜, 왜냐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을 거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있지는 않을 거니까 먼저 그것에 헌신해 보는 게 어떻겠어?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보통 지금은 아니에요 이러죠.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내가 버려놓은 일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이것만 정리가 되고 내 생업이 좀 안정이 되면 어, 유다 백성처럼 나부터요. 어, 우리 집, 우리 직장, 우리 사업 좀 회복이 되면 그때 예배도 드리고 그때 성전도 지어드리고 그때 뭐 그 봉사도 할게요. 이제 이렇게 우리도 말하죠. 하지만 주님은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라고 하시는 게 오늘 십삼 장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은 좀 다르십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구원이 우리들의 삶의 우선이 될 때, 즉 내가 먼저 신앙이 회복될 때 그때 내 삶의 질서도 재편되고 문제도 해결되고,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과 순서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 당시 유다 백성들과 그들 사회에서 회복되어야 될 문제, 좀 바로잡아야 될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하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흔들어 놓아가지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에게 분명히 가서 내 백성에게 경고하라 그랬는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제 그 초점이 뭐였냐면 어떻게 하면 백성들에게 인기 얻을까? 이게 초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뭐 너희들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뭐 이렇게 하면서 문제 없다 이것만 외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역사 내내 이 사람들의 그 거짓말에 유혹이 돼갖고 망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날이 오면 너희들이 못하니까 내가 직접 몰아낼게, 이 사람들을. 이 절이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내지 못하게 할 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그날에는 자식이 거짓 예언을 하고 막 돌아다니면 부모가 너 어디서 하나님 이름 빙자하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돌아다녀? 그러면서 그를 찌를 것이다. 예. 그런 짓을 사회가 용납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가장 가까운 부모조차 용납 못한 그런 정결한 사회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거짓 선지자 자신도 이제는 자기가 말하는 것을 스스로 부끄럽게 여겨가지고 털옷도 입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하죠. 털옷은 그럼 딱 생각이 나는 게 털옷 하면 엘리야도 생각이 나고 또 하나 누가 생각이 나냐면 그 야곱이 이제 그 자기 속여갖고 복 얻으려고 그 털옷 막 이렇게 변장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속이는 일이 없을 거다. 아, 이렇게 이야기. 사람들이 당신 선지자입니까? 라고 물으면은 예전에는 막 사람들 인기 얻으려고 내가 선지자예요 막 자칭 이렇게 하고 다녔는데 그날이 오면 아, 나 선지자 아니에요, 나 농부예요 그러면서 어, 평민들처럼 농사 지으러 가는 사람들이 생길 거다. 또 하나, 사람들이 당신 가슴에 있는 상처는 뭡니까? 라고 말하면 물으면 어 이거요, 친구 집에서 놀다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말할 거라고. 원래 그 상처는요, 예, 아마 그 자해였을 거예요. 자해. 그럼 엘리야와 거짓 선지자 팔백오십 명 갈멜산, 이 본문 읽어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늘로부터 응답이 없으니까 뭐 했다 그랬어요? 몸에 막 자해를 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시 거짓 선지자들도 이런 이방 선지자들이 뭐 바알 아세라 부르면서 막 자해한 것처럼 자기들도 황홀경에 빠져서 몸에 막 상처를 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상처를 보고 당신들도 선지자죠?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에요, 이거 그냥 친구 집에서 놀다가 생긴 거예요. 뭐 이렇게 궁색한 변명을 할 날이 올 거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회복하실 그날은 이런 모든 거짓 우상들이 제거될 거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과 우상은 결코 우리 삶에 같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 생클 수련회에서도 제가 삼 일 동안 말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어디든지 탑은 하나예요. 어디든지 탑은 하나라고요. 그래서 우리 삶에 돈이 탑이 되면 하나님은 그 밑이 돼요. 자동적으로 그 밑이 돼요. 이 돈뿐만이 아니에요. 뭐든지 그게 내 삶에서 탑이 되면 하나님은 그 밑으로 강등이 되세요. 예, 전능하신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 탑 자리에 하나님도 앉아 계시고 돈도 앉아 있고 그럴 수는 없어요.
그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할 일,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우상이 주는 그 유혹을 뿌리 뽑는 거. 어, 그러니까 돈을 막 이렇게 물리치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긍정적이고 강력한 방법은, 영구적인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을 그 탑 자리에 올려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상은 자동적으로 강등이 됩니다. 돈은 어, 그냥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알아서 그냥 갑니다. 하나님을 내 탑 자리에 올려놓는 거. 그럼 그 방법이 뭐예요? 그게 예배고 그게 기도입니다. 물론 종교적인 예배, 형식적인 기도 말고 정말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그리고 진실한 기도를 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탑 자리에 앉으십니다. 그럴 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내 내면 세계의 질서가 잡힐 때 생활의 질서가 잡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회복의 바른 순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요새 하시는 이 새벽 기도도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을 나의 탑 자리에 올려놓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어, 시간 사용에 있어서 하나님께 드릴 것을 먼저 드릴 때 오늘 하루의 시간 질서가 재편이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해야 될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만을 내 마음 왕좌에 모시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회복의 순서가 바로 아버지 하나님 자리 잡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의 관계가 우선이고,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회복이 되면 내 삶의 질서와 문제도 해결된다는 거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다 백성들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선순위에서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의 관계